영화 보러 갈 거지롱요. 커피를 사들고 영화를 보러 갑니다.
안 빠져?
그런가 봐. 이거 시작하면서 여기 다이어리에다가 이제 계획들, 목표들을 세워갔단 말이야. 근데 지켜진 게 거의 없어. 음, 바디 프로필 촬영? 뭐 어쨌든 시월에는 못했지만 예약은 이제 했으니까.
예약은
근데 어쨌든 운동을 진짜 여기까지 꾸준히 했다는 건 정말 칭찬할 일인 것 같고, 음악치료사로 살아남기 해냈고, 신앙 불태우기 그래도 불까진 못 태웠는데 장작 정도는 준비가 된 것 같아. 마지막에 사랑 잔뜩 흘려보내기? 이거는 오빠도 그렇고 아이들한테도 그렇고 그래도 하려고 하지 않았나. 국내 후원 꾸준히 하기 그래도 했고. 뭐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? 안녕.
뭐 사이드나 뭐
헉, 우와.
네?
여기 앉고
먹는 거 잘 찾아봐, 이제.
근데 뭐 우리 월요일인가?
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아빠의
생신 축하합니다.
어제 많이 먹어서 배고파.
위가 늘어나서?
아, 그 정도는 아닌데. 나 어제 그 정도로 많이 먹지 않은 것 같은데. 네.
올라오고 있어.
가을이네. 어, 우와. 우와. 뭘 가져오셨죠? <laughs> 보여주세요. 차키, 어, 차키가 어디서 나셨죠?
해야 되는 거 아니야?
흔, 흔드세요.
늦었지?
동영상인데요? <laughs> 쏠데이를 뭔가 어떻게 됐든 꾸준히 해내는 거?
그래, 브이로그 하듯이.
응. 그래서 내가 이천이십사 년 요 시간이 됐을 때 우리 스타벅스에서 우리가 이렇게 체크하면서 했네 했네 했을 때처럼 뭔가 그래도 내가 꾸준히 무언가를 했다라는 것을 경험하기 위한 좀 시간들 같은 것도. 뭐야? 좌석이 완전 좋은데? 저기가 집인가?
이건 뭐야?
우럭 같아.
근데 오늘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걷고 입으시면 되겠네.
이렇게 걷고 입고.
이게 우리 우리 저.
아니, 나 동영상인데. <laughs> 움직여야지.